돼지띠에게 재물운이 터지는 운명적 황금 비책 세 가지. 구독 누르고 대길운 받으세요. 돼지띠는 사주학적으로 큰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 물이 불인 재물을 다스릴 때 폭발적인 부를 창조합니다. 핵심은 넘치는 물을 지혜롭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일. 불 기운을 통해 재물 활용 능력을 극대화하라. 원리 돼지띠에게 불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돼지띠의 강한 물 기운은 불을 꺼트리기 쉽습니다. 재물운을 터뜨리려면 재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투자하는 활동성을 통해 불을 살려야 합니다. 실천 비책 빨간색, 주황색 등 불의 색깔을 지갑이나 투자 관련 물품에 활용하십시오. 또한 돈을 모으는 것 자체보다 돈을 어떻게 굴릴지에 대한 교육이나 정보 투자에 과감하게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호랑이띠 귀인과 계획적인 확장을 도모하라. 원리 돼지띠는 호랑이띠와 만나면 육합을 이루어 가장 안정적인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호랑이띠는 물을 받아 성장하는 나무 기운을 제공하여 돼지띠의 단순한 물의 흐름에 방향성과 계획을 부여합니다. 실천 비책 호랑이띠 상사, 동업자 혹은 재무관리 전문가를 가까이 하십시오. 이들의 강력한 추진력과 장기적인 계획성이 돼지띠의 넉넉한 자원과 결합하면 안정적이면서도 큰 규모의 재물 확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삼. 주변 유혹을 피하기 위해 강제 저축 시스템을 만들어라. 원리 돼지띠는 정직하고 의리가 있어 사람들에게 쉽게 속거나 유혹에 넘어가 충동적인 지출을 하기가 쉽습니다. 재물 유출을 막는 최고의 방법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실천 비책 수입이 들어오는 즉시 가장 접근하기 어려운 적금이나 연금 계좌로 일정 금액을 옮기십시오. 또한 자신보다 재물 관리에 엄격한 배우자나 가족에게 재무 권한을 위임하는 것도 재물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신년 운세 총운은 아래 하단에 있는 제목을 터치하여 롱폼으로 만나보세요.